한번 따라합시다. 오늘도 예, 참 좋은 날입니다. 예, 왜 참 좋은 날입니까? <laughs> 하나님께 예배드리는 날이니까. 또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시니까. 그죠? 우리는 항상 좋은 날이 될 수밖에 없어요. 예. 그래서 주님과 함께 하는 날, 우리는 여러분, 결과가, 과정은 좀 어려움이 있을지 모르겠습니다만은 결과는 항상 하나님께서 아름답게 하실 것입니다. 예, 굿이 되게 하실 거예요. 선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 그거 바라보고 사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위로가 있기 때문입니다. 자, 그러면 오늘 말씀을 보게 되니까요, 인간의 하나님 천지 만물을 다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그 다음 이 장에 딱 들어서서, 이 장은 일종의 그 창세기의 천지 창조의 부록과 같은 책입니다. 예, 천지 창조 가운데 특별히 인간의 창조에 대한 이야기를 살짝 집어넣어가지고 좀 자세하게 풀어놨어요. 예. 아, 이거 아주 잘한 내용이 잘한 거죠. 그냥 슬쩍, 슬쩍 지나갔다면 좀 섭섭할 뻔했어요. 하나님께서 인간을 어떻게 창조하셨는지, 또 그 창조한 목적이 뭔지, 또 우리를 향한 뜻이 무언지를 우리가 모를 뻔했으니까요. 자, 그럼 한번 살펴보십시다. 하나님이 인간을 창조하셨는데 이 인간의 창조는 절대 진화의 산물이 아닙니다. 저절로 발전해가지고 어, 고등한 생물이 되고 그래서 만, 만유의 영장이 되는 그런 걸 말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은. 인간은 모든 짐승들과 모든 어떤 그 생물들을 종별로 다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하나님께서 또 다르게 창조하신 존재예요. 어떻게 창조하셨느냐? 우리 지난 시간에 어떻게 말씀드렸어요? 하나님의 형상으로, 우리가 우리의 형상, 우리의 모양대로, 우리의 형상대로 하나님이 창조하시자고 그렇게 결의하셔가지고 하나님의 형상으로 창조된 아주 독특한 존재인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 뭐 사람과 비슷하게 생겼다고 해서 여러분, 우리는 거기서 나온 게 아니에요. 원숭이, 침팬지, 뭐 오랑우탄, 뭐 이런 이런 것이 우리 조상이 아닙니다, 여러분. 그것들은 아무리 노력을 해도 거기 머물 수밖에 없어요. 여전히 원숭이고 백날 죽었다 깨어나고 수천만 년이 흐르고 수억 년을 흘러도 여전히 오랑우탄은 오랑우탄인 거지. 그게 발전해서 사람이 될 수 없는 거예요. 왜 그렇습니까? 근본적으로 다릅니다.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형상이라고 하는 근본적인 것이 달라요. 오늘 보십시다. 칠 절 말씀 보면 이렇게 나옵니다. 여호와 하나님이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다. 이렇게. 땅의 흙으로 사람을 지으셨어요. 그 재료가 뭐라는 거예요? 흙입니다. 그 인간이 죽으면 어떻게 어디로 돌아가요? 흙으로 돌아갑니다. 재료가 흙이니까 썩으면 흙으로 돌아가는 게 너무나 당연한 거죠. 그리고 여러분, 하나님 흙인데 이건 모든 다른 짐승들과 창조의 사역 가운데 과정이 똑같습니다. 똑같이 다른 동물들도 흙으로 만들어졌습니다. 예. 흙으로 만들어졌기 때문에 그들도 죽으면 어떻게 됩니까? 흙으로 돌아가는 거예요. 흙으로 돌아갈 수밖에 없어요. 십구 절 말씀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흙으로 각종 들짐승과 공중의 각종 새를 지으시고, 그러니까 짐승들과 이런 것들 다 흙으로 만들었기 때문에 그들도 돌아가면 어디로 돌아갑니까? 흙으로 돌아갑니다. 그래서 자연, 자연적으로 이 세상이 원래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세계 속에서 계속 유지가 되어가는 거예요. 예. 이물질이 아니에요. 우리는 이 자연의 한 부분으로 창조되었습니다. 그렇다고 해서 다시 말씀드리지만 우리는 사람은 다릅니다. 짐승들과 근원적으로 다릅니다. 그것이 왜 그런가? 예, 바로 그 다음 절에 나와 있습니다. 그 다음 줄에 보면 칠 절 그 하반절 보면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시니 사람이 생령이 되니라. 생기를 그 코에 불어넣으셨다. 르아흐. 하나님이 숨결을 불어넣으셨다. 여러분, 이것은 하나님의 영이, 하나님은 존재가 영으로, 영이시기 때문에 하나님이 그 존재 방식을 우리 이 육체를 가진 인간의 몸에다 집어넣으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 몸속에 뭐가 들어왔습니까? 하나님의 영이 흘러 들어왔어요. 그래서 여러분, 우리는 그 순간 사람이 생령이 되었다 이렇게 말합니다. 생령, 살아있는 영적인 존재가 되었다 이렇게 설명하고 있는 겁니다. 그 저와 여러분들은 여러분 하나님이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드셨는데 다른 짐승과 다른 게 뭡니까? 영이 우리 안에 있다는 거예요. 영이. 그래서 이 영적인 존재로 만들어진 겁니다. 이 영적이라고 하는 것이 굉장히 중요해요. 왜냐하면 이 영이라는 기능이 하나님과 대화하는 기능이기 때문에, 하나님을 알아보는 기능이기 때문에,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들어진 가장 중요한 부분이 이 영적인 기능입니다. 그래서 이 영은 여러분, 영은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하나님을 찾고 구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 우리 인간은 정말 놀라운 거예요. 너무너무 놀라워요. 사람에게 있어서 영적인 기능이 죽어버리면 짐승들과 별반 다를 바가 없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을 떠난 인간, 하나님을 떠나 인간의 영이 죽은 상태에 놓이게 되면 어떻게 되느냐? 짐승같이 삽니다. 짐승같이. 짐승과 똑같은 거예요. 그래서 눈을 뜨자마자 생각하는 게 뭡니까? 무엇을 먹을까? 무엇을 마실까? 무엇을 입을까? 어? 어떻게 하면 좋은 집을 지어 살까? 어떻게 하면 즐길까? 어떻게 하면 좋은 아내를 얻을까? 남편을 얻을까?
이런 거예요. 어떻게 하면 자녀들을 잘 키울까? 여러분, 이건 여러분 하나님이 없는 모든 동물들에게, 짐승들에게 들어가 있는 기본적인 기능입니다. 기본적인 기능이에요. 이걸 혼적인 기능이라고 말해요. 혼적인 기능. 여러분, 이 혼적인 기능은 우리로 하여금 여러분 하나님을 알게 하지 못합니다. 이거, 이거, 이거 가지고는 여러분 하나님을 알 수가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짐승들처럼 사는 거예요. 짐승들처럼. 사람을 이렇게 구분할 때 성경에 보게 되면 두 가지로 주로 말을 하잖아요. 첫째는 뭐 사람을 생각할 때 영혼과 영혼을 가진 존재, 그죠? 영혼을 가진 존재다. 육체를 가진 존재다. 영혼과 육체를 가진 이분설, 이분설을 주장하는 분도 계시고, 또 삼분설을 말하는 분도 있어요. 영과 혼과 육 이렇게 설명하는 분도 있어요. 어느 게 옳은 것이냐? 다 옳습니다. 다 옳은 얘기예요. 이분설을 주장한, 주장하면 맞고 삼분설을 주장하면 틀린 게 아니고, 삼분설을 주장하면 맞고 이분설을 주장하면 틀린 것이 아니고, 두 개 다 성경에 나오는 이야기예요. 두 가지 다. 영과 혼과 육, 이런 얘기를 사도 바울도 많이 했어요. 또 영혼과 육체 이렇게 말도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성경을 읽다 보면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저도 처음에는 이분설을 생각했는데, 그러나 성경을 깊이 읽다 보면요, 결국은 인간을 가장 잘 설명하는 게 삼분설이에요. 삼분설을 이해하지 못하면 인간을 제대로 알 수가 없어요. 그리고 짐승과도 구별도 이해가 되지 않아요. 예를 들어 봅시다. 우리, 우리 인간은 기본적으로 육체를 가지고 있습니다. 이까지 짐승과 똑같죠. 그 다음에 또 짐승과 똑같은 게 하나 더 있어요. 그게 뭐냐면 혼적인 기능이에요. 혼. 정신적인 기능. 다시 말하면. 그게, 이거는 뭐냐? 디엔에이에 기록되어 있는 거예요. 디엔에이. 인간이, 인간이 만들어 디엔에이에 있었기 때문에 본능적으로 살아가는 이거예요. 짐승들도 본능으로 살아갑니다. 짐승을 일어나, 자동적으로 태어나면 먹고 마시고 입는 걸 추구하고 좋은 집을 지으려고 하고 새끼를, 짝을 지어서 새끼를 낳으려고 하고 하는 이 기능, 생존을 번식해 나가는 이 기능, 종족을 번식해 나가는 이 기능. 사람도 똑같습니다. 혼적인 기능만 딱 있으면 여러분 그렇게 삽니다. 생각하고 기본적인 건 다 합니다. 이게, 이건 혼적인 기능이에요. 그러나 영적인 기능은 완전 다른 기능이에요. 원적인 기능, 영적인 기능은. 영적인 기능은 그야말로 영적인 세계를 보는 거예요. 영적인 세계와 내가 만나는 것이, 만나는 거예요. 하나님을 알아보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 영이 죽은 사람은 하나님을 못 알아봅니다.
설교 말씀을 들어도 영적인 기능이 죽은 사람은 성경 말씀이 깨달아지지가 않습니다. 아, 아무리 공부를 많이 해서 학박사를, 학박사가 되고 국어 국문학과를 전공하고 영문학과를 전공하고 뭐 그렇다 하더라도 글을 읽어서 무슨 뜻인지 알 것처럼 보이지만 그러나 무슨 뜻인지 모릅니다. 성경의 진리를 깨달을 수가 없어요. 그러나 한 번도 학교 가지 않고 공부를 못한, 배워보지 못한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런 할머니라 할지라도, 할아버지라 할지라도 여러분, 그 속에 영이 살아나게 되면 하나님 말씀을 들으면 깨닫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이 이해가 되는 거예요. 이게 신기한 거예요, 신기한 거. 그래서 여러분, 이 영이 있다 없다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차이입니다. 영이 살아난 사람이 누굽니까? 저와 여러분들. 예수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아서 죽었던 영이 살아난 거예요. 예. 그래서 하나님을 알아보고 하나님 말씀을 알아듣고 하나님께 기도하고자 하고 하나님 예배 드리고 싶고 예배 안 드리면 마음이 불편해요. 예. 내 마음에 내, 내가 참된 즐거움이 없어요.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하나님과 관계를 맺어 살게 만드는 독특한 존재로 만들어진 것이 사람이다. 여러분, 그 이야기가 오늘 창세기, 창세기에서 말씀하는 가장 중요한 이야기입니다. 우리는 여러분, 만물의 영장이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형상이지. 만물 가운데 뛰어난, 뛰어난 종, 뛰어난 어떤, 어떤 짐승 중에 뛰어난 어떤 존재, 그런 존재가 아닙니다. 완전히 차원이 다른 거예요. 완전히. 여러분, 하나님과 관계를 맺는 영적인 존재로 만들어졌어요. 그럼 자, 그럼 봅시다. 우리가 이 땅에서 죄로 말미암아 죽, 죽게 되면 어떻게 됩니까? 육체와 영혼이 분리가 됩니다. 육체와 영혼이 분리돼서 영은 하나님께로 가고 육체는 땅에서 썩어져서 예, 흙이 되고 맙니다. 이렇게 해서 끝나는 게 아닙니다. 그래서 영혼, 영혼은 천국에 들어가고 아닙니다, 여러분. 하나님이 원래 만드신 완전한 인간은 뭐냐? 영과 육체가 함께 있는 존재가 하나님이 원래 창조했던 모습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과 하나님 앞에서 영적인 존재일 뿐만 아니라 육체를 가진 존재, 아주 독특한 존재인 거죠. 이건 정말 독특한 존재예요. 그렇게 만드셨는데 그 창조한 그 모습 그대로 천국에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마지막 날에 주님이 재림하실 때, 공중 재림하실 때 천사장의 나팔 소리가 울려 퍼지고, 그때 하나님께서 어떻게, 어떻게 한다 말씀하셨습니까? 전 세계에 흩어져 있는 하나님의 백성들을 어떻게 불러 올린다 그랬어요. 다 불러 올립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그 혼인잔치에 불러 올린, 그때 우리 몸이 홀연히 변화되어, 홀연히 변화되어 부활의 몸을 입게 된다 그랬어요. 그때 죽었던 사람들도 다 살아나게 됩니다. 죽었던 사람들. 죽었던 사람도 부활의 몸을 입고 하나님 앞에 나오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는 여러분 부활의 몸을 입어서 육체를 가지고 영과, 영혼과 육체가 함께 있는 존재로 영원한 나라에 들어가는 거예요. 천국에 사는 거예요. 우리 영혼만 천국 가는 거 아니에요. 왜? 그것이 육체와 영혼이 함께 해서 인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러분. 자, 그런데 오늘 보면 주님께서 굉장히 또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하나님께서 이 창조한 인간을 딱 갖다 놓고 어, 계약을 맺습니다. 계약을. 계약을 맺어요. 예. 자, 팔 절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동방의 에덴의 동산을 창설하시고 그 지어진 사람을 거기에 두시니라. 이 에덴 동산이 어디냐면 이 아담과 하와의 집이에요. 집. 아담과 하와가 사는 집입니다. 가정이 그곳에 있는 거예요. 그리고 거기 보면 여호와 하나님이 그 땅에서 보기에 아름답고 먹기에 좋은 나무가 나게 하시니 동산 가운데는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도 있더라. 그렇게 말씀합니다. 자, 생명나무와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그 동, 그 에덴 동산에 다 심어 놓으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느냐, 여러분 아주 중요한 말씀을 마지막에 합니다. 마지막에 자, 십육 절과 십칠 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네가 먹는 날에는 반드시 죽으리라 하시니라. 아멘. 주님께서 만드신 에덴 동산이 정말 기가 막힌 곳이에요. 이게 지구의 한 중심입니다. 제가 볼 때 그렇습니다. 지구의 한 가운데예요. 이 모든, 그러니까 여기서, 여기, 여기서 딱 서서 에덴 동산이 어딘지 확실히 모르지만 대충 어, 이 말씀 통해 알 수 있는 것은 이 서남아시아 그 위쪽에 그 지금 이라크가 있는 그, 그 근방이 아니겠는가 생각하는데, 그 당시에는 이렇게 막 사막지대가 있고 이러지 않았을 거예요. 가장 살기 좋은 곳이었을 겁니다. 그 땅이 왜 중요하냐? 거기가 지구의 한 중앙이기 때문에 그런 거예요. 거기서 위로 올라가면 유럽이 나오고 밑으로 내려가면 아프리카가 나오고 또 동쪽으로 가면 아시아 대륙이 나옵니다. 딱 한가운데예요. 거기다가 에덴 동산을 만드셨는데 거기는 강도 몇 가지 강이 흐르느냐? 네 종류의 강이 흐르고 있는 거예요. 그 강의 이름, 그게 뭐 금은보화 가득하고 뭐 이런 이야기는 여러분 제껴놓고, 이 강이 네 개나 흐른다는 것은 그 땅이 얼마나 비옥한 땅인지 알고 있었어요. 인류의 문명은 다 무엇을 끼고 발달합니까? 예, 강을 끼고 발전합니다. 나일강의 기적 뭐 이런 말 있잖아요. 한강의 기적 <laughs> 뭐 이런 것처럼 여러분 뭐 모든 여러분 문명의 발달은, 인류의 문명은 발상지는 거의가 다 강을 끼고 있어요. 물이 그만큼 중요한 겁니다. 그런데 물이 강이 흐르는데 무려 네 종, 네 가지의 강, 강이 흐르는 그곳에 있다는 거예요.
성경에 나오는 우리가 나머지 두 강은 어떻게 되는지 알 길이 없고 두 가지 강은 분명히 알 수 있는 것은 유프라테스 강, 힛데겔 강. 그걸 볼 때에 우리가 대충 그 에덴 동산의 위치를 우리가 알고 생각하는 건데, 추측하는 건데요. 그럼 두 강은 어디 갔는가? 두 강은 아마 노아의 홍수가 있고 난 다음에 사라진 게 아닌지 그런 생각이 들어요. 제 생각에는. 그 강은 알 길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인류를 창조하시고 난 다음에 가장 좋은 곳에, 가장 지구의 중앙에, 그래서 온 그 지구에 흩어져서 지구를 다스리고 할 때도 얼마든지 할 수 있는 가능하도록 모든 걸 다 만들어 놓으신 거예요. 가장 좋은 장소. 그러고 난 다음에 하나님이 하신 게 뭐냐? 계약을 맺었단 말이에요. 인류와 계약을 맺었어요. 어떤 계약을 맺었는가? 여호와 하나님이 그 사람에게 명하여 이르시되 동산 각종 나무의 열매는 네가 임의로 먹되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말라. 딱 한 가지 말씀하신 거예요. 모든 걸 허락하는데 딱 한 가지만 허락하지 않았어요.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는 먹지 마라. 먹으면 너 진짜 죽는다. 큰일 난다. 하고 가르쳐 준 거예요. 여러분, 그래서 이 계약이 얼마나 중요하냐면 이 계약이 하나가 사람과 하나님의 차이를 구분짓는 겁니다. 인간이 여러분 얼마나 교만한지요. 자기가 조금 실력이 있고 재능이 있고 뭐가 좀 이렇게 능력이 있으면요, 자기가 최고인 줄 알아요. 최고인 줄 압니다. 만나가서 좀 만나보면요, 자기가 뭐 어떤 뭐 좀 돈이 좀 있다 그러면요, 얼마나 거만한지 몰라요. 돈 좀 있다고요, 좀 나보다 못해 보여, 가난해 보이는 사람 무시해버리는 거예요. 공부 좀 해보세요. 자기가 박사다, 공부 좀 했다 싶으면요, 좀 더, 자기보다 덜 배웠다 싶으면요, 무시하는 거예요. 인간 자체, 인간, 인간이 여러분 참 교만합니다. 못됐어요. 못된 습관이 우리 몸에 있어요. 근본적으로 교만하지, 겸손하지가 않아요. 근데 여러분 보세요. 진짜 훌륭한 사람, 진짜 성공한 사람, 진짜 성공한 사람 어떤 사람이냐? 그 사람은 겸손해요. 겸손해서 다른 사람을 함부로 대하지 않아요. 이게 이 사람이 성숙한 사람이에요. 진짜, 진짜 존경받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여러분 하나님 안에서 이 겸손함이 몸에 배어 있어야 돼요. 진짜 예수 믿는 사람들은 세상 사람과 달라야 됩니다. 하나님께서 말씀하시는 거예요. 야, 너, 너는 나의 명령을 따라 순종해야 될 사람이야 하고 가르친 거예요. 뭐라고요? 뭐라고요? 네. 네가 모든 만물 위에서 다스리고 정복하고 땅에 충만해서 어? 이 지구를 관리하지만 그러나 너는 내 명령을 따라야 할 너도 나의 피조물에 불과해 하고 가르쳐준 말씀이 바로 이 말씀인 겁니다. 그래서 아담과 하와가 타락할 때 왜 타락하는가? 선악과를 먹었기 때문에 타락하는 게 아니에요.
아담과 하와가 하나님께 도전한 겁니다. 마귀가 그걸, 그걸 노린 거예요. 우리의 마음속에 있는 교만함을, 교만, 잠들어있던 교만을 깨워버린 거예요. 하나님 우리를, 우리를 어떻게 창조하셨냐면 우리를 자유의지를 가진 존재로 만드셨어요. 어떻게 만드셨다고요? 뭐라고요? 자유의지. 시작. 자유의지. 자유의지가 뭡니까? 내가 하고 싶으면 하고 말고 싶으면 하지 않는 거예요. 우린 로봇가 아닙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갖다가 고등한, 굉장히 고등한 존재로 창조하셨어요. 마치 로봇, 로봇하고 비교할 수 없죠. 아주 고등한 존재로 창조하셨는데, 그런데 어떻게 안 만드셨냐? 자유의지를 가진 존재로 만드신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를 갖다가 막 맹목적으로 막 복종해 하고 이렇게 이러시는 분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강도가 아니고 깡패가 아니고 폭군이 아니세요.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신 거예요. 그래서 우리로 하여금 스스로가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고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존재가 되길 원하셨던 거예요. 하나님도 우리를 사랑하시는데 보면 우리를 어떻게 사랑하시느냐? 마치 친구를 대하듯이. 예수님은 너희는 나의 친구라. 하나님은 온 우주를 창조하신 그분이 우리를 대할 때 그렇게 대하셨단 말이에요. 그런데 그 하나님의 사랑을 욕되게 하는 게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겁니다. 그래서 네 눈이 밝아서 하나님처럼 될까 봐서 주님께서 이 열매 따먹지 말라고 한 거야 라고 속이는 거예요. 그 우리 마음에 교만이, 잠자던 교만이 팍 깨어나가지고, 그래? 하나님이, 이야, 하나님 못됐네? 하나님 자기만, 어? 자기만 그러려고? 야, 이게 여러분 하나님이 사랑을 오해하게 만들고 사탄이 하는 일이 그렇게 하는 거예요. 사탄은 오해하게 만들어요. 사탄은요, 하나님의 사랑을 오해하게 만듭니다. 가족의 사랑을 서로 오해하게 만듭니다. 우리 믿음의 성도들 관계를 오해하게 만듭니다. 말 한마디 실수하는 것 때문에 오해하게 돼요. 서로의 사랑을 신뢰하지 못하게 만들어요. 이게 사탄 마귀가 하는 짓이에요. 하나님과 우리의 관계를 이간질했는데 사탄이 그렇게 이간질한 거예요. 야, 하나님이 자기만 응? 위대하신 하나님으로 남고 우리는 그렇게 되지 못하게 하려고 일부러 그렇게 만든 거예요. 그래서 선악과를 따먹는 순간 인간은 저주 아래 처해버린 겁니다. 법을 어겼기 때문에. 이러면 우리는 여러분 하나님처럼 되고자 하는 마음을 가지면 안 돼요. 하나님 필요 없어. <laughs> 하나님 내, 내가 다 알아서 하면 돼요. 내 인생 내 거야. 이 마귀가 하는 속임수예요. 내 인생은 나의 것, 이런 옛날에 그런 가요가 있었잖아요. 그래 놓고 나중에는 병만 조금 걸려도 나 죽네 나 죽네 못 사네. 또 돈 좀 잃어보세요. 뭐, 아이고 내 팔자야 그러고.
인간은 여러분 나약한 존재예요. 사탄이 속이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며 살지 못하도록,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하도록 믿어야 되는, 여러분 하나님을 우리가 믿어야 될 우리의 가장 소중한 분이세요. 그분이 우리에게 선악을 알지 않게 하는 나무를 먹지 말라 하신 것은 우리가 뭐 뛰어나기 못하게 하기 위해서 그런 것이 아니라, 우리를 탁월한 삶을 살지 못하게 하려고 하신 것이 아니라 오히려 정반대예요. 우리가 교만해져서, 우리가 타락해서 하나님을 사랑을 잃어버리고 불행하게 살까 봐서, 어떻게 불행해질까 봐, 마귀처럼요. 마귀처럼. 마귀처럼 불행해질까 봐서, 사탄처럼 불행해질까 봐서. 사탄이 하나님을 대적했잖아요. 천사들의 삼분의 일을 이끌고 일어나서 하나님을 대적하고 하나님과 더불어 싸워서 하나님의 보좌를 찬탈하려고 하고, 그래서 마귀처럼 불행해질까 봐서 하나님께서 이 법을 가지고 하나님께서 막아놓으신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의 사랑을 어떻게 받아들여야 됩니까? 하나님, 야, 너 하나님 말씀을 따라 순종하며 살아야 돼. 왜 우리를 억압하는 거예요? 좀 자유롭게 살도록 놔주세요. 주일날 주일을 잘 지켜야 돼. 하, 너무 힘들어. <laughs> 야, 너 죄 지으면 안 돼. 그러면 야, 세상 사람들 다 적당히 거짓말도 하고 적당히 죄 지으며 사는데 그렇게 안 살아. 어떻게, 우리가 어떻게 세상에서 어, 사업을 하고 어떻게 세상에 나가서 살겠어요? 여러분, 이게 마귀가 하는 말이에요. 마귀가 하는 말. 우리가 하나님 말씀대로 살아야만 너희는 세상의 소금이요 빛이라는 말씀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우리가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야만 하나님이 우리의 삶을 책임지시는 거예요. 예. 속는 겁니다. 속는 거. 죄 짓고 살아가지고 여러분 절대 성공 못합니다. 예. 사업하는데 적당히 거짓말하고 사업하라고요? 한번 그렇게 한번 해보세요. 되는지. 세상 사람들과 어울려가지고 술 마시면서 방탕한 삶을 살면서 한번 해보겠다고요? 해보라고 되는지. 여러분, 속는 거예요. 속는 거. 하나님의 법을 떠나서 살게 하는 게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를 따먹게 만드는 거예요. 열매를 먹게 만드는 거예요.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순종해 살아야 진짜 생명의 길이 열립니다. 진짜 축복의 길이 열려요. 진짜 행복의 길이 열려요. 여러분, 이걸 어릴 때부터 배워야 돼요. 어릴 때부터. 어릴 때 그걸 모르고 자라는 거야. 많은 청년들이. 하나님인, 하나님의 나라가 내 안에 이루어져서 하나님이 나를 다스리시는 삶을 살아야 진짜 하나님이 싸워주시고 하나님이 막아주시고 하나님이 도와주시고 하나님이 함께하는 기적의 삶을 살게 될 텐데 그걸 모르고 막 사니까 아무리 애를 쓰고 노력해도 그들이 수고가 헛것이 되는 경우가 너무너무 많은 겁니다. 한번 무너지면 걷잡을 수 없는 수렁에 빠져버려요.
왜? 왜? 아담이 간 그 길을 가니까. 아담이 가는 그 길을 가는데 어떻게 잘 되겠냐고요. 여러분, 봉황의 우리 성도 여러분들, 우리는 아담이 가는 길로 가면 안 됩니다. 구원받은 우리가 왜 그 길로 가요? 왜 그 길로 가냐고요. 택함받은 성도가 왜 그 길로 가? 망할 길로. 여러분, 우리는 그 길로 가면 안 돼요. 우리는 하나님이 말씀하신 법 안에 살아야 됩니다. 그게 우리의 울타리예요, 울타리. 하나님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지 말라 하신 것은 우리를 지키는 울타리란 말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서 야, 너 이렇게 살아야 돼 하고 말씀하는데, 하나님, 저는 절대 그렇게 못 살겠어요. 난 죽어도 못해요. 기분 나빠요. <laughs> 그래가지고 여러분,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 성도들이요, 자기 감정을 따라서 기분에 따라서 행동함으로 하나님의 은혜에 이르지 못하는 자가 많은지. 우리는 여러분, 내 감정에 따라 사는 사람이 아닙니다. 우리는 내 기분에 따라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는 따라합시다. 하나님 말씀에 순종해서 삽니다. 그게 진짜 거듭난 성도의 모습이에요. 그래서 너는 의의 자녀들인, 우리는 의의 자녀인 겁니다. 의의 자녀, 빛의 자녀인 겁니다. 여러분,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그 길로 안 가기 때문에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하나님이 주신 모든 축복의 문이 닫혀버리는 거예요. 우리는 믿음의 눈을 떠서 여러분, 육신이 말하는 길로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말씀하시는 길로, 세상 사람들이 들려주는 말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아니, no! 난 그 길로 안 가. 난 하나님 말씀하신 길로 갈 거야. 누가 뭐래도 나는 이 길로 갈 거야. 그래, 그것 때문에 어려움이 오고, 그것 때문에 속상한 일이 만나고, 그것 때문에 몸이 안 좋아지고, 그것 때문에 여러분 난처한 입장에 처합니까? 걱정하지 마세요. 하나님이 싸워주실 거예요. 하나님이 고쳐주실 거예요. 하나님이 보호하실 거예요. 그게 여러분 성경의 약속이라니까요. 우리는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길로 가야 됩니다. 오늘 이, 이 에덴 동산에서 이루어지는 이 계약이, 이 약속이 여러분 지금도 우리 안에 이루어지고 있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생명나무가 되는 예수 그리스도와 또 하나님 말씀을 떠나 살게 만들려고, 하나님 말씀을 떠나지 말라고 하는 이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이 열매 먹지 말라 하신 이 계명이 창세기의 그 계명이 지금도 있단 말이에요. 이걸 무시하면 안 돼요. 많은 사람들이 복음의 한 면만 보는 거예요. 복음의 한 면, 사랑이라는 한 면만 보는 거예요. 한 면만 보기 때문에 진짜 복음 안에 주어지는 축복이 온전히 내 것이 안 되는 거예요. 반뚱가리만 복음만 누리는 거예요. 우리는 천국만 가는 게 목적이 아닙니다. 이 땅에서도 하나님의 은혜 안에 살고 마지막 날에도 하나님의 칭찬과 상급을 받는 삶을 사셔야 돼요. 그렇게 하려면 하나님 법 안에서 살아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 주님 주시는 이 약속이 여러분 온전히 이루어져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그 목적이 우리의 삶에 성취되고 여러분의 가정에 정말 놀라운 소문들이 하나님의 위대한 은혜가 열매로 가득한 삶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우리 같이 한번 기도하시.